헤이, 빨리, 빨리. <laughs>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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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우리의 침대가 위험한 것 같은데.
자. 그래? 야?
어, 많이 위험한 것 같아.
야, 야, 저 표정 봤어? <laughs> 표정.
왜? 표정이 그냥 썩었는데?
와, 진짜 절. 팀. 아니, 너만 올라가냐?
왠지 부, 블루가 부순 것 같아, 옐로우 팀.
어, 그래?
어, 블루가 아까 왔다 갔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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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왜 길을 저다 안 이어놨어?
어디?
아니, 여기 옐로우 팀들은 이렇게 길을 안 이어놨어. 그래서 떨어졌어.
찌, 찌, 찌.
그냥 철 갑옷 좀 맞추고 싶은데.
마, 맞추고 내가 도와줄게.
뭐야, 뭐 하는 거야, 여기다가. 기지를 세우고 있어, 같은 편, 같은 편이 지금.
이사가, 이사가, 이사가 너 어디 있어?
아, 이쪽이 아니구나. 아, 아!
철 일곱 개. 아!
아.
너 금 몇 개 있어?
나 금 없어. 다 상자 안에 넣어놨어.
나 여덟 개.
일반 상자에다가.
이사가 일로 와. 내가 금 열네 개 줄게.
어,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주세요.
내가 상자에다 넣어. 상자에다 넣었어. 다 가져가.
냠, 냠.
아, 이거 할 거면 엔더 블록을 해놓지.
어, 야, 블루팀 갔어. 아니야? 아니고? 아, 같은 편이었어? 미안. 야, 블루팀, 야, 블루팀이 레드팀이랑 싸운다.
아, 근데 레드랑, 어, 쟤네 둘이 싸우고 있어, 지금.
그럼 우리는 평화롭게 가자.
그래서,
평화롭게 방어, 이제 진지를 구축하는 거야. 진짜 구-, 진지를 구축하고 있어, 같은 편들이.
어, 우리는 어부지리로 가자. 어부지리. 어부지리.
블루팀이 뭔가 잘하는 것 같아. 블루팀이 뭔가 잘하는 것 같아.
블루팀이 뭔가 잘하는 것 같아.
옐로우팀을 시작하자마자 없애버린 거 보면.
아니야, 그거는 애들이 그냥 뭘, 다 같이 가서 그래.
아, 그래? 우리 그러면 레, 지금 블루가 레드랑 싸우고 있으니까 우리 몰래 가서, 몰래 가서 블루 없앨까?
일단 나 혹시 일단 중앙 갔다 올게.
그래, 나도 같이 가자. 내가 보호해줄게.
그래. 그래.
진짜 치열하다.
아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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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 내가 뭘 본 거지?
어. 어, 어, 어. 안 본 걸로 해줘.
어, 어, 알았어. 편집, 편집할게.
어. 음. <laughs> 불편.
<laughs> 옐로우 가서 자원 먹어야겠다, 나는.
가자. 나 뒤 따라가고 있어. 나 중앙 먼저 가 있어. 와, 벌써 다이아가 못 입은 애가 있어. 야, 자, 자, 저 우리, 야, 레드, 야, 레드, 레드 우리 기지 쳐들어오려고 그런다.
벌써? 레드가? 안 돼. 그럴 수 없어.
자, 몰래 가서 블루팀 다이아를, 아, 하나밖에 없네. 넬름.
야, 레드가 우리 길 끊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안돼. 가서 막아.
니가 가서 막아봐봐.
잠만. 아우. 잠만. 아, 예, 예, 예. 나 지금 자원 엄청 많이 먹고 있어. 자원 엄청 많아. 응?
어.
왜, 왜 이렇게 긴장되지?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니 엄청 중요한 거 아니야?
에메랄드 먹고 오자. 쟤 레드다. 야, 저, 저 위에 레드 있어. 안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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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널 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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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asps> 뭐, 그 한 번에 두 마리.
우와. 야, 저기 레드 한 명 있어. 저 위에. 여기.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王は匠でひぜぶ。
안녕? 내가 일부러 대기 탔지? <laughs> 와, 나 대박이었어. 방송 봐봐. 절로 가서 암살을 하지.
나 엄청 잘했어, 방금. 한, 야, 진짜 두 명이서 갑자기 해가지고 피 진짜 없었는데. 와, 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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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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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불,
<laughs> 상대편도 어리둥절하겠다. 갑자기 사라졌어.
그, 불평.
갑자기 목표가 사라졌어. 아자자자자자자!
왜?
그냥 떨어졌어. <laughs>
아,
자, 에메랄드 두 개. 오, 야, 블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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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blue. 살려줘, 주원아.
두 개 나이스.
나 에메랄드 두 개 먹었는데 블루가 나 쫓아와. 나 쫓아오는 것 같아. 아, 아.
알겠어, 나 갈게. 죽었어?
잠깐만. 아니, 아니, 안 죽었어. 잠깐만.
나 갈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직, 아직 못 죽었어. 야, 나 경호해줘.
<laughs> 못 죽었어.
다이아 먹고, 그렇지.
응.
에메랄드 두 개, 에메랄드 두 개. 나 귀한 사람이야. 나 지금 에메랄드 두 개나 있어. 자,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야. 서든데스까지 갈 것 같은데? 굉장히. 칼이 근데 나무 칼이라 가지고. 아, 다이, 아니, 에메랄드 없어.
내가 먹을 거야.
아, 뭐야.
뭐. 괜찮아, 여기 좀만 있으면 생- 나오잖아.
칠 초. 잠깐만, 내가 저기 가서 먹을게.
어, 블루 온다. 와, 블루 가네. 어, 온, 온다. 야, 블루 온다.
삼, 이, 일 초, 일 초, 일 초. 됐어, 먹었어.
야, 블루 온다. 너, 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먹었어, 도망쳐. 도망쳐. 야, 니가 날 막아줘. 니가 막아줘. 말 좀 해.
오케이. 가고 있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 에메랄드 두 개. 오케이, 에메랄드 두 개. 가서,
에메랄드 두 개?
어, 그, 블루 죽였어. 잠깐만, 잠깐만.
아, 떨어졌어.
아, 이상하게 뭐야? 뭐, 왜 그래?
오야, 뭐가 터졌는데?
뭐야?
야, 저기 블루가 저기 쏜다. 잠만. 뒤로 가서 암살하고 올게. 내 암살, 난 제라툴이다, 이제부터.
그래.
내 이름은 제라툴.
너 어디서?
암살을 잘하지.
늦었다. 어, 너 어딨어?
나 지금 레드팀 쪽으로 돌아가고 있어.
그래, 잘 간다. 근데 너 검 좀 사야 되지 않을까?
그런가?
응, 검이 왜? 어, 어, 떨어질 뻔했어.
오케이, 에메랄드 세 개.
오케이, 나이스.
저것도 먹고 그냥 막 빨리 갈게.
그래, 빨리 와.
에메랄드 여섯 개, 여섯 개, 에메랄드 여섯 개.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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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그럼 내가 내가 에메랄드 있으니까 우리 기, 팀 기지 저거 물 있잖아.
어.
안에 저거 흑요석으로 바꿔버리자.
그럴까?
어, 그러자, 그러자. 물 잠깐만 막은 다음에.
그래. 같은 편 다이아 주지 말자. 아니, 같은 편 다이아 갑옷 입, 입지 말라고 하자.
그래. 우리 우리 팀 보호가 더 소중해.
자, 주원아. 자, 에메랄드 여섯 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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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뿌리지 마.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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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안 뿌려, 안 뿌려. 상자에다 넣어놓는다. 빨리 가져와.
어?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흑요석
<laughs>
one, two, 그리고 one.
야, 활 살까? 나 호크아이 해야겠다, 이제부터. 아니, 뭐야, 여기는 대체.
아, 얘들 뭐 무슨 짓을 한 거야 도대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王は匠できぜぶ。
어, 야, 야, 폭탄! 야, 폭탄! 어, 어.
아, 뭐야 뭐야.
용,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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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활 있는데!
야, 애들 갔어 다?
어.
어, 오케이. 좋아요. 보프. 와, 미쳤다.
아, 연결 끊겼다. 같은 편.
뭐야?
나갔어.
지금 이 상태에서 나간다고? 나 가서 애들 좀 죽일까? 이사가, 이사가. 네가 블루팀 기지를 쳐들어가. 내가 애들 있는 데 다 가서 다 죽일 테니까. 됐어?
오케이, 잠깐만. 내가 지금 다이아 여덟 개 먹었어. 오케이.
보호 바로 됩니다. 야, 다이아검 있는 애 죽였어. <laughs> 다이아검.
<laughs>
어, 뭐야? 투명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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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아. 보호가 최고야 지금.
내가 갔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 야. <gasps> 야, 얘 뭐, 엄-, 다, 야, 철 삼백삼십육 개야, 얘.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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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지금 피가 반 칸이야. 어, 한 칸, 반 칸.
야, 철 삼백삼십육 개.
음. 금. 잠깐만.
금은 네 개인데?
금은 금. 에이, 뭐야.
에메랄드 하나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나 에메랄드 두 개. 에메랄드 세 개.
오케이.
야, 우리 그냥 흑요석 한 번에 왕, 왕창 사가지고 죽었냐?
아! 아니야, 아니야, 함정, 함정, 함정!
왜, 왜, 왜? 뒤에 누구 있어?
함정에 걸렸어.
아, 뭐야. 야.
아, 그래.
에메랄드. 오, 용광로?
오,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가 어떤 거야?
조고열 용광로.
용광로. 오케이, 야, 우리 에메랄드 미쳤어, 지금.
뭐야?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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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서른두 개.
아우, 야, 또 걸렸어.
야, 에메랄드 서른두 개.
뭐? 아!
뭐야? 아, 서든 데스다.
아, 써냈어. 오케이.
잠깐만, 그 에메랄드 낭비했는데.
야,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버프 사야 돼. 어.